자, 오늘 무학시장 오랜만에 오니까 기분이 어떠십니까?
네, 좋습니다. 좀 매운 뭔가 이제 반찬도 사고요.
오늘 뭐 사고 싶어요? 예.
시장에 오니까는 여러 가지 먹거리가 많네요.
아, 여기,
네, 배가 불러서 그렇지 먹고 싶은 것도 많은 것 같습니다.
여기 언제 왔었어요?
네, 한 대 또 와본 것 같습니다.
언제 왔었어요?
세 번 왔어요. 이게 세 번째 같아요.
아, 세 번째.
네.
오늘 뭐, 뭐 살 거 있습니까?
아우, 다 사고 싶지만 배부르니까 그냥 구경하는 걸로 만족해요.
뭐 그래도 사셔야지.
구경하는 걸로 만족해요.
어, 생선, 뭐 갈치 이런 거 사서 할까? 와, 싱싱하다. 예? 동태국 좋아하지, 처남?
네.
이따 동태 한 마리 갈 때 사고. 어, 오늘 저 반찬을 한 세 가지 사세요. 좋아하는 걸로.
네, 어디쯤에 있습니까?
물어봐야지, 이제. <laughs> 물어보셔요. 반찬 가게 어디냐고. 이따 동태 좀 사고. 오늘 일단 동태 사나? 동태 사고. 오늘 뭐, 뭐뭐 사실 거예요?
네?
뭐뭐. 도, 막내 동태 좋아하니까 동태 한 마리 사고,
동태 한 마리 사고
이렇게 가면
반찬 가게 가서 물어보고, 여기 고르셔.
우리집에 사면 되지.
어디서?
동태찌개 두부 먹 두부 넣어야 되네.
두부하고.
<laughs> 너 먹고 싶은 거 뭐 있어?
아, 지금 먹고, 먹고 싶은데, 속이 한번 치고 싶어서 못 먹어도 먹고, 그러면 구경하는 걸로 만족하는 거죠.
그래? 이거, 이거 게장 좀, 게장 좀 사드려?
아이고, 집에 있는 것도 못 먹고 있는데 쟤 그거 먹어야 되네.
동태 가려면 동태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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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아니야?
여기 화장실 있다 그러잖아. 여기 화장실 있어. 파인애플 가도 돼.
동태 살려면 저, 저쪽에 있는데. 동태부터 사?
저기가 더 큰가?
예. 네.
여기 여기가 바깥이다 보니까.
그래? 어디 동태 자른 소리 나네, 뭔가?
반찬집이 안 보여 근데 왜? 반찬 가게가 안 보이지?
물어봐봐요.
예.
물어봐요.
도대체 도대체 왜 기억을 못해 반찬 가게를?
여기 반찬, 충주 반찬집 있네.
아, 간식 하나 사요.
예. 자, 천안 반찬 먹고 싶은 거 골라보세요. 이거 반찬 다 끝났어요? 아, 저 위에. 여기 두부도 있네, 두부. 묵도 있다, 묵. 글로벌 반찬 가게 저기다. 자, 여기 반찬 많네, 여기. 반찬 먹고 싶은 거 고르세요. 이 고추 부각 여기 있네, 고추 부각도. 여기서 골라. 천안 먹고 싶은 거 몇 가지 골라. 예? 사장님, 반찬 좀 주세요. 예, 처남이 골라봐.
왜
고추 부각,
딱딱하진 않나요? 딱딱하지 않아요. 바삭바삭하게.
예.
바삭바삭하게.
안, 안 매운 거.
이 없는 사람이 있어서.
이거, 안, 이건 얼마래요?
칠천 원.
그, 동생 골라. 먹고 싶은 거.
이거 바삭바삭해요.
그게 좋아.
하나, 이거, 어머, 고추.
예, 그치,
절
아니, 천안 먹고 싶은 거 골라. 세 가지 골라.
않고, 우엉조림도 맛있고, 연근도 있고.
연한 거. 이가 지금 치료 중이라.
아, 요거, 이거 마늘고추하고 멸치 조림이야. 아, 그리고 북어찜.
이게 또, 뭐, 사는 거.
북어조림.